오늘 집 잘 보고 있었냐? 에? 비를 다 맞고 들랑달랑 했구만. 에? 호빵이 너 혼자만 밖에 나온 거야? 왜 비를 다 맞았어? 에? 보초선이라고 네가 비를 맞았어요? 엎드려봐. 여기 봐, 비를 많이 맞았네. 에? 털이 지금 빠지는 중이고. 너희들은 보초 안 쓰고 안에서만 놀고 있었어? 그런 식으로 하지 말라겠잖아. 교대로 해. 에? 감시를 하라겠잖아. 엄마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비를 다 맞고 너희들이 그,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? 안 되잖아요. 일단은 아빠가 기다리세요. 응? 저 고구마를 지금, 응? 네 조각으로 쪼개가지고 어, 줄 테니까 기다려요. 응? 똑같이 줄 테니까. 응? 너희들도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교대로 보초를 쓰란 말이야. 엄마만 보초 쓰면 되겠어요? 그래서 자, 엄마는 자 주고 기다리세요 거기서. 자, 에헤이, 사빵, 일빵, 오빵, 엄마, 에헤이, 누나가 하나 더 먹어버렸네.